두 번째 차례 시작하겠습니다. 당신의 주식 계좌가 녹아내리는 이유. 미국장 같은 경우는 최근 세 달간은 좀 괜찮았습니다만은 이제 지난 세 달간 한 19% 정도 이제 시장 자체가 S&P 500 그냥 지수가 올랐었거든요. 올해 들어서 좀 많이 불안정했던 것도 좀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. 결국은 그렇게 머지않은 미래에 조정이 크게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. 시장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크게 하락이 올 거라고 그에 대해서 무시할 수 있는 사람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시장이 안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때 해야 될 일이 한 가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역의 상관계수를 가지고 있는 자산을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대표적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구축을 해놓은 게 레이달리오 형의 이제 all weather 포트폴리오, 영구 포트폴리오. 예를 들어서 해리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뭐 달러, 주식, 채권, 금 25%씩 나눠가지고 rebalancing을 계속해서 결과적으로 연평균 수익률이 7% 정도 꾸준히 계속 나는 걸 어떠한 시장에서도 설령 이제 하락하더라도 그게 한 마이너스 한 20% 정도 안에서 방어되는 게 backtesting 결과 좀 역의 상관계수를 가지고 있는 자산을 사야 된다. 여기까지는 아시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코로나 시장이라던가 혹은 21년도, 22년도 한 초 정도 이제 시장 막 녹아내릴 시기가 한번 있었죠. 그때 시장에 계신 분들 많이 느끼셨을 텐데 역의 상관계수를 가지고 있고 하더라도 자산이 하나가 좀 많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다 같이 손잡고 떨어진단 말이에요. 상관계수가 높지 않았던 조차도 하락장이 시작되면 상관계수가 막 높아지거든요. 역의 상관계수를 가지고 있는 자산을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짜자. 처음부터 그렇게 짜서 시작을 해야지, 그렇게 하지는 않고 시장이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그제서야 뭔가 다른 걸 산다? 예를 들어 뭐 코스피 같은 거 떨어지면은 달러 같은 게 같이 오르잖아요. 떨어지니까 그제서야 산다? 이거 늦습니다. 처음부터 그렇게 좀 구축을 해놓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. 금 같은 것도 뭐 안전자산이다 그렇게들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역의 상관계수가 잘 작동을 했던 건 사실이긴 한, 정작 그래서 매번 그렇게 잘 작동을 했나 보면은 시차가 좀 어긋나 있어. 바로바로 잘 작동을 안 해요. 시차가 좀 발생해가지고 불안하다 그런 심리가 작동되고 나서 한 템포 늦게 이렇게 작동을 한다거나 혹은 떨어질 때는 다 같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서야 먼저 오르는 그런 경향이 좀 보입니다. 평소부터 아예 자산이 서로 좀 상관계수를 반대로 갖도록 배치를 해놓고 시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내가 평소에 괜찮을 때 어떻게 좀 꾸려나가는 게 좋을까, 그 고민을 먼저 하시고 들어가는 게 좋겠다. 저는 TLT 같은 거 딱 한 주이긴 하지만 학구적인 차원에서 좀 가지고 있고요. 그렇게 됐을 때 또 어떻게 과연 시장이 흘러갈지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한번 지켜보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